우리 고2 그리고 수능 공부를 하고 있는 고3 재수생 학생 여러분, 잠깐만 멈춰보세요. 자, 이 공식을 보면 여러분들 사인 법칙이 떠오를 겁니다. 대부분 학생들은 그냥 사인 법칙 적당하게 쓰고 여기 대입할 생각만 할 텐데 이 공식이 갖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거야. 자, 여러분들 잠깐 잘 볼까요? 지금 이 친구와 이 친구를 봤을 때 무슨 생각이 드나요? 결국에는 얘는요, A라는 대변, 그리고 large A라는 대각, 그리고 지름 혹은 반지름, 요 관계를 나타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 세 개의 파라미터 중에서 두 개만 정확하게 알고 있더라도 나머지 하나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대변과 대각을 알면은 지름을 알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인 법칙을 떠올릴 때, 아, 내가 세 개의 파라미터 중에서 두 개가 무엇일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습관 굉장히 중요하겠죠. 또 이런 것도 얘기해보고 싶어. 그게 뭐냐면 분모 분자, 분모 분자, 분모 분자 이렇게 아름답게 매핑이 되고 있죠. 요럴 때 여러분 초등학교 개념이 떠올라야 돼. Small a, b, c equal sin A 대 sin B 대 sin C가 이렇게 떠올라야 된다는 사실이야. 자, 무슨 말이냐면 결국에는 얘가 변이거든, 변. 자, 따라합니다. 변의 길이는 각도랑 비례한 게 아니고 각도에다가 사인 값을 취한 사인 값에 비례한다는 걸 꼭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변의 길이를 모두 알고 있을 때 사인 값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되겠지만 사인 값을 알고 있을 때 변의 길이 비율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돼. 요거 괜찮니 얘들아? 자, 그러면은 선생님 요게 왜 이렇게 되나요? 궁금한 친구들 있을 텐데 요거 궁금한 친구들은 이렇게 생각해 봐도 됩니다. 여러분들 A는 여러분들 sin A를 양변에다 곱한다 생각하시면 2R sin A가 되겠고, 같은 원리로 small b는 요런 느낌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지막 C라는 친구는 요런 느낌이 되겠지. 여러분들 이 친구와 이 친구와 이 친구를 여기다가 각각 대입한다 생각하시게 되면 이 R이 약분이 찍찍찍 되면서 요놈이 나오게 되겠죠. 이해됐니 얘들아? 수학은 코틴이가 캐리해줄게.